아, 드디어 동호 동생님이 왔습니다. 동호 동생님 한 말씀 하시죠.
예, 오늘은 소고기 먹는 날. 할 말이 없네요.
또 뭐 먹습니까? 소고기 아까 준비한 이거 보시죠. 텐트, 텐트 쳤고, 그죠? 음악도, 음악도 흘러나오죠. 음악, 음악. 자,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.
맛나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협찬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
거지예요?
<laughs> 왜 고지야?
아,
협찬 들어오면 좋지.
아 무슨 협찬을 해줘.
구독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, 구독 좀 해주십시오. 이따가 숯불 닭, 닭갈비 할 때 또 찍을게요. 한마디 먹겠습니다. 한마디.
아, 즐거운 주말 잘 보내세요.
오, 멋진 멘트. 드세요.
쓰리 라이프.
자, 여기 카메라 기자님 가까이 와주세요.
죄송합니다.
저희가 고용했습니다. 카메라 기자님 닭갈비를 구우고 있습니다. 이제 닭갈비. 야, 동호 동생님, 아니 속이 말고요.
맛있습니다.
예. 속이 맛있고요. 닭갈비 예, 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직까지 밖에 비가 오고 있고요. 음악도 흐르고 있습니다. 분위기 좋습니다. 캠핑 온 것 같죠?
네.
예. <laughs> 남들은 도시에서 못 느끼는 걸 우리는 충분히 느끼고 있습니다. 그죠?
저기 바닷가입니다.
네?
바닷가.
어디가 바닷가요?
여기 펜션인데.
네. 바다, 바다, 바다도 보이고 바다에 저기 고층 빌딩이 보이네요. 요거 숯불 닭갈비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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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익으면 또 한번 제가 맛있게 먹는 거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카메라 기자님 끄세요.